네, 다릴이에요, 다릴. 다리를 해야 되는데 싫어 싫어. 뭐 없죠? 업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그러다 안 나오면 꼴찌지. <laughs> 그니까 물어보는 거야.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번 턴까진 괜찮아. 왜 why? 성급한 파멸의 연자만 나오면은 어차피 파밍 못해.
저라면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아, 이미 도발, 도발 이런 거 좀 챙겨두고. 왜 영능을 안 했어? 아, 아깝다. 이거 잡았으면은 비길 수 있었는데. 이 정도만 해도 뭐 좀 아깝긴 한데 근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우후! 이거거든요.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
쉽다 쉬워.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
쉽다 쉬워.
있어요.
청개구리도 아니고 왜 반대로 생각해. 얼마나 기쁠까 막 이런 <laughs> 이런 거 생각하면은 되는데, 어? 설마 이기기까지 하네? 이게 스탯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개꿀. 나봉. 체력도 삼십일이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렇게 두 개 살까? 다 팔고? 즉시 공격이 마음에 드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야, 무장 잘 골랐어. 에이, 뭐 안 나오나? 에이. 아, 이거 복수 키워드 하나가 모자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얘 먹자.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
<clears throat> 이거지, 이거지. 아! 아, 이거 못 들네? 아, 고, 이거 안 죽잖아. 청소부가. 어, 안 돼. 터뜨릴 거 다 터뜨렸다. 어, 설마? 아! 아, 어차피 못 터뜨렸지. <laughs> 한 턴에 여섯 장씩. 아, 공군 합쳐졌어. 필요 없는댕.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야, 이거 그냥 업 찍자, 이거. 돈이 너무 넘친다. 파멸. 야수 없는 판이라 파멸이 맞을 듯. 공군 오래 쓰지 않을까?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쥐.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오래졸. 그렇지. 아, 이거 도박인데? 아, 오래졸을 내지 말고 하자, 이러면. 그냥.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거 먹어야 되나?
조심하세요.
겹, 겹, 겹. <laughs> 잠깐만. 공군이 안 터져? 설마 설마 했는데. 생각도 못했다. <laughs> 공군이 안 터질지 생각도 못했어. 하나 파밍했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민프 버리는 게 맞겠지? 이거 황금 만들어서 쓸 거고. <clears throat> 대충 악마 나오면 다 살게요. 스탯 늘리는 게 좋으니까.
천번여도 사실 사야 되는데. 이런, 이런 논리면은 천번여도 사는 게 맞는데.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근데 멀록인데. 여기서 좀 뿌리를 뽑아야 되거든? 많이 때려서. 이건 쉽다. 아, 공군 잘렸네. 아, 이거에 딜 좀 넣어야 되는데. 아, 이제 애들이 세서 안, 파밍이 안 돼. 에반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이거 개 좋은데. 우리줄 쓸 거고, 얘 쓸 거고. 얘는 어차피 안 쓰지 않을까? 구를 미리 사둔다? 조지 아니면 의미가 없어서. 미래를 보죠. 대충 이걸로 뻐기다가 미래를 보자. 다섯 장까진 받으니까 뭐 괜찮아.
한번 보자고요.
다 먹자. 이거 좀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무조건 이겼어. 사실 되게 세 보이는데 내 거랑 비교하면 그냥 상대가 안 돼. 얘가 자꾸 안 죽어요. 오케이. 공군 터뜨렸고. 아, 버렸? 그거 버렸? 음... 네 명이 한꺼번에 죽네, 갑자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만족한 고객 또 생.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종합체 아니면 안 할래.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전장 인플레 확 느껴지는 게 초기엔 턴당 일, 구 골드만 사기쳐도 쌓여서 일 등 경쟁했는데 요새는 한 턴에 일, 두 골드 버는거로는 어림도 없는 듯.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인플레 있긴 하지, 확실히. 인플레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더 자극적인 걸 원하니까 이런 방향으로 패치하는 건 난 나쁘지 않다고 봐. 그냥 이제 안 터진다. 방금 낸 공군인데 왜 십오, 십구야? 십공 어디서 먹었냐? <laughs> 십, 십, 십이공인가 먹었는데. 아니, 벌써 끝나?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니, 파밍이 안 돼, 파밍이. 어차피 두 개 있는데 망꾼 하나 정도는 황금 만들까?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흉합체 아니면 황금 안 만들라 했는데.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한번 보자고요.
이거 꿀팁인데 멀록이 있을 때 그 복수개를 쓰잖아. 그 자리에 그대로 에스아이 제너럼이 넣으면 돼. 얘도 싸트럭이다. 그렇게 하는 게 좋더라고. 이겼죠? 어, 어, 이겼죠? 이 복수 마지막에 빼고 에스아이 멀록 넣는 게 가장 좋더라고. 맥스나 환생하거나.